네, 안녕하십니까. SBG 90초 뉴스 변수민.
나태영입니다. 특보입니다. 3일 전 자살로 보도됐던 관악구 모 중학교 박모양이 사실은 타살로 밝혀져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보도에 송혜령 기자입니다.
자살로 보였던 관악구 박모양 자살 사건이 부검 결과 타살로 밝혀져 분노와 함께 이목을 갖고 있습니다. 박모양의 당시 부검을 맡았던 한 대학 교수는 이 사건은 자살이 아닌 감기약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인이라고 증언했습니다. 경찰의 재조사와 박모양의 친구들의 증언으로 저희 보도팀은 피해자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피해자 박모 씨는 가해자 김모양과는 학교에서는 유명한 학교폭력 당사자들이었고 이로 인해 가해자 김모양이 계획적으로 타살을 실행한 것입니다. 현재 가해자 김모양은 경찰에서 사건 동기와 함께 자세히 진술을 조사받고 있다고 경찰 당국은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SGB 뉴스 송혜령 기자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변수민, 감사합니다.
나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